감사합니다. 우리 김홍만 의원님 힘드시지 않으세요? 안 힘드세요? 예. 우리 조성환 고문회장님도 그렇고 우리 고문회장님들 다 나오셨는데 그렇고 우리 좀 전에 보니까 우리 우리 중구 지체장 옆에 있는 김채린 회장 갖고 오신 것 같던데 어디 계신가 모르겠네요. 예. 가셨나? 예. 그래요. 앞에서 참 우리 어, 어떻게 보면 아버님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정치 선배로서 참 대단하신 분들인데 예, 과분하게도 뭐 이은권이를 이뻐해 주시고 나라를 걱정해 주셔서 좋은 말씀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토요일 오늘 주말에 이렇게 귀한 시간에 우리 경로당 회장님들도 자리 다 해주시고 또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감사드리는 말 가운데 가실 때 그냥 가지 마시고 꼭 과일이라도 한쪽 드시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것이 제 마음이 좀 가벼워질 것 같습니다. 그냥 가시지 말고 꼭 함께 해주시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이렇게 중한 자리에 제가 사실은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십칠일 정치에 입문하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제 나름대로 정말 신뢰를 가지고 정직하게 책임을 다하는 정치인으로 살아야 되겠다는 그 마음을 먹고 지금까지 왔습니다만서도 아직도 부족한 게 많다 보니까 사월 십일이 어떻게 보면 두렵기도 합니다. 어떻게 보면 제 인생의 정치 인생에서 자칫 잘못하면 마지막일 수 있다라는 이러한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여러분께 바쁜 시간에 이렇게 함께해 주셨다는 것에 대해서 일일이 다 소개는 못 드렸지만 정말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 제가 아, 간략하게 정리해 몇 가지 말씀을 어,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은권이가 아, 이 사람이 해온 걸 보니 앞으로 중구를 위해서도 잘할 수 있겠구나. 또 계획을 가지고 있는 모습을 드리면서 말을 드리면서 아, 그렇게 한다면 이은권이가 또 한번 열심히 중구를 일으켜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서도 제 나름대로 제가 준비를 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우리 구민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존경하는 우리 중구 구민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국민의힘 대전 중구 이은권입니다. 저는 오늘 우리 중구의 새로운 도약과 국민의힘 윤석열 정부의 성공을 위해서, 그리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대통령 선거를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밤을 새며 마침내 정권 교체를 이루었다고 기뻐했습니다. 그러나 힘겹게 살려난 우리의 희망은 백육십팔 세 거대 야당은 민생법안을 뒷전으로 미루고 윤석열 정부가 할 수 없는 입법만을 만들어서 정쟁과 선쟁, 선동, 선전에만 몰두해왔습니다. 이재명 대표라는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방탄국회라는 이재명만을 위한 국회를 국회로 전락을 시켰습니다. 사월 십일은 이러한 민주당을 심판해야 하는 날입니다. 예. 국민의힘 윤석열 정부가 일할 수 있도록 국회의원 과반수 이상을 확보해야 하는 날입니다. 맞지 않습니까? 예. 우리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아까 김홍만 의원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고 조상환 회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무너진 자유민주주의와 법치 시대와 세대를 관통하는 공정과 상식의 가치를 바로 세워야 국민들이 말하는 편안한 나라, 안정된 나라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예. 국민을 위한 나라, 상식이 통하고 정의가 승리하는 나라, 어렵고 소외된 이웃에게 약속이 아닌 약속을 실천할 수 있는 나라, 청년들이 꿈을 꾸고 실현할 수 있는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 함께 해 주시겠습니까? 예, 함께 해 주십시오. 정말 저는 초중고를 대전에서 나왔다고 그랬는데 아까 사회자가 얘기할 때 초등학교 사 학년 마치고 대전으로 이사했다고 그러는데 이사한 게 아니고 저는 혼자 유학을 왔습니다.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자취생활 저 혼자 하면서 유학을 왔습니다.
음.
제가 점안초등학교를 나왔는데 여름에 학교를 갔다 친구하고 같이 집에 돌아올 때 친구 집이 장사를 하는 집에 들리면 엄마가 그 친구한테 얘야 덥지? 엄마가 삿가림을 타줄까? 그런 말을 들을 때 저는 집에 와서 캄캄한 방문을 열고 혼자 들었을 때 그 말이 생각나서 엄마가 생각나서 눈물도 많이 흘린 적이 있습니다. 많이 울었습니다. 공주 촌놈이 그렇게 유학 와서 대전에 와서 대전 중구청장도 했고 국회의원도 했습니다. 뭐 더 바랄 게 있겠습니까? 이걸 하고 보니 우리 중구 곳곳을 누벼 다니면서 보니 정말 사심 없는 이은권이가 우리 대전 중구를 위해서, 대전 중구 구민을 위해서 이 한 몸 불사를 수 있다면 정말 헌신 봉사하겠다는 마음밖에 없습니다. 또 나라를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제가 할 수 있던 일이라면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의 가장 위기가 뭐냐? 저는 저출산 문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없어집니다. 앞으로 이대로 가면 나라가 없어집니다. 향후 십 년, 길게 십오 년이면 어린이집부터 대학교까지 절반 이상으로 줄어야 됩니다. 나라 지킬 인력도 없습니다. 이것이 우리나라의 가장 당면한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식하에서 정말 나라의 이은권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최전선에 앞장을 서서 이런 일을 좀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제가 이십 대 국회의원으로 있는 동안에 어, 제가 했던 일들을 아까 사회자께 대충 얘기를 했는데요. 정말 제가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일 호 법안으로 추진을 했던 것이 충남 도청 부지 문제를 어떻게 대전시에서 잘 활용을 해서 중구 발전을 이룰 수 있을까, 이런 문제를 일 호 법안을 해서 제가 통과를 시켜가지고 충남 도로 기획재정부에서 팔백이억을 주고 그 도부지를 사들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사업들이 진행이 됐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외에 제가 했던 일들은 이 사무실 벽에 보면 제가 생각해도 참 많이 했구나. 역대 어느 사람보다도 많은 예산을 끌어서 많은 일을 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정말 저는 자랑스럽게 생각하면서, 그러면 이은권이가 사월 십일에 출마해서 서울에 가면 무엇을 위해서 하려고 하는가? 우리 중구 국민들에게 개략적인 큰 것만 몇 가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사업들이 제가, 어, 이십일 대 총선에서 낙선하면서 사 년 동안 다 멈춰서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 된다면 중구에 이러한 일들을 꼭 추진을 하고 싶습니다. 예, 첫째로 우리 중구가 가야 될 길은 문화예술의 도시라고 저는 구청장 때부터 주장을 해왔습니다. 우리 중구에는 옛 것이 있습니다. 서구나 유성구를 쫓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 장점을 살려서 문화예술의 도시로 가고, 또 하나의 장점은 중요한 보문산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문산 개발을 통한 관광자원화, 여기에서 우리 중구의 먹거리, 살거리, 경제를 살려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화예술이 얼마나 중요하냐. 옛날에는 밥 먹고 살기 바빴지만 이제는, 이제는 고부가가치를 창출하는 것이 문화예술입니다. 그래서 저는 중촌동에 문화예술 복합단지를 추진하겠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중촌 그린공원 내에 음악 전용 공연장을 만들겠습니다. 이것이 현재 추산으로는 건축비만 약 이천오백억이 소요가 되는데 이걸 하기 위해서는 국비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추가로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 옆에 제이 시립미술관을 건립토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천이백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은권이가 혼자 할 수 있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대전시 이장우 시장님과 함께 호흡을 맞춰서 이 문제를 추진을 해서, 어, 서울에서 국비를 갖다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두 번째는 보문산 프로젝트입니다. 제가 이천육 년도에 중구청장 할 때 보문산 프로젝트 육 개년 계획을 세워서 추진을 하다가 제가 중간에 떨어진 머리에 이것이 다 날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추진이 안 되고 있다가 그 계획이, 어, 이장우 시장이 시장되면서 저와 협의를 통해서 현재 일 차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것이 보문산에 전망대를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전이 과학의 도시이기 때문에 사이언스 개념을 가진 전망대를 만든다. 그 다음에 이동수단으로 케이블카를 설치한다. 그래서 오월드까지 푸른건이 와가 이동할 수 있는 케이블카를 설치하고, 그 다음에 사정공원에 워터파크를 만들어서 중부권의 최대 메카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워터파크를 만들면 천 명 정도 수용할 수 있는 또 숙박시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걸 함께 동시 추진해서 이미, 어, 케이블카와 전망대는 공모가 나가서 사업 추진 계획이 세워져 진행이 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워터파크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것이 이, 삼 년 내면, 어, 완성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가장 뭐 짜증나시는 부분이 뿌리공원에서부터, 어, 오정동 농수산물시장까지 가는 한밭대교까지 가는 유등천 우안도로, 요걸 제가 사 차선으로 만드는 겁니다. 사 차선으로 만들어서 교통 혼잡을 좀 해소시키려고 합니다. 제가 정림 중에서 버드대교까지 일 차가 지금 예타가 통과 사업이 진행 중인데, 요거 제가 국회의원 할 때 시작했던 것이 여태까지 미루어지다가 이제서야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요 사업을 제가 사 년 동안에 마무리 치려고 합니다. 그 외에 또 대전천을 제가 국회의원 할 때 지방천에서 지방하천에서 국가하천으로 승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산내에서부터 이 도로도, 어, 대전천 좌도로를 사 차선으로 확장을 해서 교통 공란 해소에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추진을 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이제 저출산 문제를 조금 말씀을 드렸는데요. 많은 고민을 해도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다 생각을 해보면서 지금 정답은 없더라고요. 돈을 준다고 해서 애를 낳는 것도 아니고, 뭐 하여튼 많은 현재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정부에서 투입되는 돈이 십칠조 원입니다. 십칠조 원. 근데 아이 낳기에 하나 낳으면 일억 원씩 주자. 그래봐야 따져보니까요, 삼십사조밖에 안 들어가요. 삼십사조밖에. 그런다고 해서 낳느냐? 안 낳습니다.
여러 가지가 복합적인 문제가 있어서 이런 문제를 제가 앞장서서, 앞장서서, 어, 좀 해결하는 데 도움을 돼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특히 우리 중구에, 중구에 에, 아이들, 아이들 보면 행복 이음센터가 아, 이제 건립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중구에는 이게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젊은, 어, 우리 주부들이 아이들을 좀, 어, 덜 힘들게끔 키울 수 있도록 그런 돌봄센터를, 어, 중구에 유치해서, 어, 정말, 어, 육아에 대한 지원을 적극적으로 해야 되겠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다니다 보면 중구에서 가장 보기 싫은 게 뭔가 있죠? 눈에 보이는 게. 옛날 동양백화점 앞에 지나가다 보면 오른쪽 메가시티 건물인데 이게 올라가다가 마는 게 한 십오 년이 넘었지요, 지금? 그대로 방치돼 있습니다. 제가 이거 해결하겠습니다. 해결하겠습니다. 해결해서 중앙에 있는 공공기관이라든지 대전에 있는 대전시 산하기관을, 어, 그곳에, 에, 전진기지로 활용해서 우리 청년들이 일자리가 창출될 수 있도록 제가 메가시티 건물 문제를 임기 내에 해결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러한 뭐 몇 가지 말씀을 드렸지만 각 동네에 사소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산성동 가면 산성시장 옆에 나대지로 한 천 평 정도가 아주 흉물로 뭐 악취나고, 어, 그런 부지가 있는데 요 부지도 제가 체육시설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걸 살라고 그랬더니 곱하기 이를 달래 땅값을. 그거 할 수가 없어요. 정상적인 거래 가격에 해도 활동 말동인데 그 얘기가 나오니까 곱하기 이를 하더라고, 땅값을. 그 사업을 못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제가 방법을 찾아서 하여튼 그 문제를 해결하겠습니다. 뭐 이런저런 각 동의 사소한 조금 사업들 다 제가 공약에 챙겨서 넣습니다만서도 그 이야기를 다 할 수 있는 시간은 없고, 어, 요것을 제가 중점적으로 해서 추진을 해서 우리 중구의, 에, 활력 넘치는 도시로 만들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뭐 우리 여기 회장들도 많이 오시고 그랬는데 사실 저 혼자, 저 혼자 이러한 일들을 해나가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도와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힘이 되어 주셔야 저는 또 앞장서서 열심히 뜁니다. 저와 함께, 예.
제가 지역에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이 열심히 도와주고 그래야 윤석열과 함께 한동훈 비대위원장 함께 대한민국도 정말 살기 좋은 나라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켜나갈 수 있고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이 저에게는 정말 중구를 지키고 대한민국을 지키고 살려내는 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이은권이 사심 없이 욕심 없이, 우리 김홍만 전 의원님 계시지만 정말 우리 김홍만 의원님도 돈 없이 정치를 하셨고 돈을 모르시는 분이었습니다. 저 이은권이 돈 많습니다. 돈 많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누구한테 손 한 번 안 벌려봤습니다. 손 한 번 안 벌려봤어요. 그래서 이은권이가 밥 먹고 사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공주라고 그랬잖아요. 시골 가면 땅 많습니다. 그거 팔아다 쓰면 됩니다. <laughs> 한 필지 팔아다 썼습니다. 이렇게 걱정해서 고마운데 정말 이은권이 많이 이뻐해주고 사랑해 주시면 저는 여러분과 나라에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바쁘신 시간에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고맙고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어, 끝나고 가시길 그냥 돌아가지 마시고 꼭 과일이라도 한쪽 드시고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조상환 회장님, 우리 김홍만 전 의원님 정말 감사하고, 우리 양홍규 전 위원장, 조수연 전 위원장, 또 우리 대덕구의 이석봉 예비후보, 또 우리 서구 갑의 김용경 후보 끝까지 계신데 꼭들 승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우리 후보에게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